한 여섯 발 쐈고 지금 두 발 쐈으니까 지금 여덟 발 쐈거든요? 아, no, no, no. Hey. 에, you from Korea sit down. Korea sit down? No. Okay, Korea sit down. Okay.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여덟 발짜리라고? 기다려봐. Hey, you don't have a weapon? You don't have a uh, uh, ammo. You have ammo? 없을 것 같은데? 만약 없으면 바로 친다. 이 새끼 없다. 이 새끼 없어. 아! 아, 야, 씨, 야, 나와! 여덟 발 나와! 야, 이 미친 고미캐 들 여덟 발이라며! 아, 총알 졸라 많았네, 이 새끼. 갑자기 난사를 때려버리네. 와.